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고려대학교 정외과 교수를 오랫동안 지낸 최장집 교수는 좌파의 대표적인 정치학자이자 이론가입니다. 김대중 정권 초기에 대통령 정책기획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대통령의 브레인 역할을 한 것이죠. 그가 어저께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기념일 행사에서 강연을 했는데 문재인 이 좌파 정권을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히틀러의 나치 같은 비슷한 일종의 소수 엘리트 독재 집단이고 그런 정권이다. 자, 정치 체제를 하나 세 개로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는 정통적인 민주주의, 대의 민주주의. 자, 두 번째는 대의 민주주의라고 포장을 하지만 실제로는 일종의 직접 민주주의, 소수 엘리트 독재, 소수 엘리트 집단에 의한 준전체주의. 세 번째는 프롤레타리아, 인민 계급 독재, 공산주의. 이 세 개로 나눌 때 최장집 교수의 설명에 따르면 문재인 좌파 정권은 가운데 소수 엘리트 집단에 의한 좌파 위임 독재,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공산주의, 전체주의, 계급 독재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최장집 교수가 비판하는 이론을 옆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한국 민주주의는 지금 위기다. 그런데 위기의 본질은 한국 진보 세력의 도덕적, 정신적 파탄이다. 자, 이 도덕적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조국으로 대표되는 이 한국 진보 세력의 도덕적 파탄. 자, 중요한 것은 그뿐 아니라 정신적 파탄, 저것은 일종의 정치 철학적 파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파탄의 내용이 뭐냐? 두 번째, 민주화 이전 시대로 회귀해서 역사와 대결하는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다. 자, 세 번째, 계속해서 적폐청산 열풍은 민주화 이전의 민주주의관으로 회귀하는 것인데, 네 번째, 그 민주주의관은 운동론적 민주주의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것은 민주주의를 인민의 권력으로 이해하는 것이다. 자, 다섯 번째, 조국은 칼 슈미트와 비슷하다. 칼 슈미트는 19세기 후반에 활약을 했던, 20세기 중반까지 활약을 했던 독일의 법학자이자 정치철학자입니다. 칼 슈미트. 독일 히틀러 나치 정권의 이론적인 기초를 제공한 사람이죠. 최장집 교수가 비판하는, 자, 이 대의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일종의 직접민주주의, 광장민주주의로 가고 있는데, 이것은 일종의 소수 엘리트에 의한 독일의 나치 같은 독재다. 한국 현대사에서 1987년 6월 항쟁을 통해서 민주화, 대통령을 직선제로 뽑는 민주화가 달성됐지 않습니까? 그 민주화가 진행이 되어 온 지 지금 현재 30여 년. 자, 그렇다면 민주화의 진행 단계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불가피했던 애국 독재, 개발 독재 이 단계를 넘어서 전두환 대통령 때 6월 항쟁이라고 하는 일종의 이 광장 민주주의, 이 세력이 정권을 강타해서 결국은 대통령 직선제 완전한 대의민주주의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그것이 30여 년이 지났으니까 현재는 대의민주주의의 완성적인 형태, 아주 정통적인 대의민주주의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문재인 좌파 세력은 이 단계에서 거꾸로 회귀를 해서 1980년대 전두환 정권을 강타했던 광장민주주의, 넥타이 민주주의, 촛불민주주의 형태로 회귀를 했다. 그래서 칼 슈미트가 얘기하는 이 나치당의 이론을 제공을 했던 칼 슈미트는 독재를 두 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위임 독재와 주권 독재. 주권 독재라고 하는 것은 농민, 노동자, 이 인민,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국가의 주권 중심부에 서서 독재를, 계급 독재를 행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공산주의입니다. 히틀러는 이 러시아 이 볼셰비키 혁명을 경멸하고 증오하고 그리고 상당히 투쟁했습니다. 히틀러의 시각에는 러시아의 이 슬라브 민족이 열등한 민족이기도 하지만 볼셰비키 혁명이라고 하는 완전히 계급 독재를 해서 이 공동체와 사회를 망쳤다. 그 볼셰비키 혁명에 유대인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래서 히틀러가 유대인을 탄압하고 학살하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됐죠. 볼셰비키 공산주의에 대한 히틀러의 증오. 히틀러는 대신 그런 계급 독재가 아니라 일종의 소수 엘리트, 나치당이라고 하는 소수 엘리트에 의한 독재를 선호하고 이것을 실천했습니다. 그 이론을 제공한 사람이 칼 슈미트, 한 사람 중에 하나가 칼 슈미트. 칼 슈미트가 얘기하는 이 러시아 공산주의의 주권 독재가 아니라 위임 독재, 소수의 엘리트가 위임을 받아서 독재를 행하는 것, 위임 독재의 형태, 이 형태로 대의민주주의에서 거꾸로 회귀를 해서 1980년대 중반의 광장민주주의, 촛불민주주의로 돌아갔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문재인 좌파 정권은 최장집의 이론과 분석에 따르면 이 집권 세력이라고 하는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이 노조의 지도부, 민노총의 지도부 또는 좌파 시민단체의 지도부, 이런 소수 엘리트가 독재를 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 독재는 칼 슈미트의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가 또 이 정치를 이 아군과 적군으로 나눠서 그 사이에서 권력투쟁을 하는 것으로 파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이 소수 엘리트, 위임받은 소수 엘리트 독재를 하면서 자신의 그룹에 속하지 않은, 이 좌파에 속하지 않은 나머지 국민들, 예를 들자면 현재 한 60%, 이 사람들을 적폐로 규정을 하고 적폐청산을 소수 엘리트 독재의 중요한 역사적 과업으로 삼고 있다는 것. 그래서 민주화 이전으로 회귀해서 현재 자신들의 생각에 동조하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그룹에 끼지 않은 사람들을 쉽게 얘기하면 50 내지는 3공화국, 박정희 전두환 그룹 세력으로 규정을 해서 적폐청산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에서 다 예를 들자면 광주 광주 사태, 광주 사건에 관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끊임없는 이 정치적인 이용, 그리고 광주 때 상대편에 섰던 이 군인 세력에 대한 공격, 자, 그리고 1987년 6월 항쟁 사태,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촛불 사태, 이 모든 것을 이 자신들의 그룹 외에 나머지를 적으로 생각을 해서 공격을 하고 비판을 하고 탄압하고 청산하려는 것, 이것이 민주화 이전으로 회귀해서 역사와 대결하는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잘못된 정치관, 역사관이 현재 한국 민주주의 위기의 본질이다. 이런 식으로 최장집은 파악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운동론적 민주주의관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인민의 권력으로 이해한다는 것. 자, 고대 그리스에서 나온 민주주의의 어원, democracy. 거기에 데모라고 하는 것은, 디마라고 하는 것은 이 군중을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그 어원과 비슷하게 민주주의를 그때로 회귀해서 인민의 권력으로 파악을 하고 있다. 이것은 제가 얘기하는 완벽한 형태의 대의민주주의. 두 번째, 나치식의 소수 엘리트가 위임을 받아서 하는 위임 독재. 그리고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독재의 중심부에서는 북한의 공산주의는 거기에서도 변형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세습 독재 집단에 의한 악성 독재로 변형이 됐지만 어쨌거나 공산주의라고 하는 이 주권 독재 전체주의의 단계, 이 단계의 중간쯤에 서서 과거의 역사와의 대결, 과거 이 한국의 현대사, 근대화 이 모든 역사를 자신들의 세력에 동조하지 않는 적으로 규정을 해서 끊임없이 공격을 가하는 운동론적 민주주의. 최장집 교수의 분석과 비판도 섬뜩하지만 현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역사 비틀기, 그리고 상대 세력에 대한 공격은 더 끔찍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